이번에는 question, 질문 한번 볼게요. Could you bring the books here, please? 뒤에 please라는 거에서 알 수 있듯이 부탁하는 겁니다. Could you는 굉장히 정중한 request, 요청이라 했어요. Could you bring the books here, please? 그 책들을 여길로 좀 가져다 주시겠습니까? 이런 말이죠. Could you take me to Wilson Street? 저를 윌슨가에 조금 데려다 주실 수 있을까요? 역시 굉장히 정중한 표현입니다. 그러면 우리 문장 하나 만들어 볼게요. 누구를 어디 데려간다 라는 표현인데요. 나는 너를 서울로 데려가 줄게 라는 표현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? I will take you to Seoul 이라고 하면 되겠죠? Take you to 서울. 내가 너를 서울에 데려가 줄게 이런 말이네요. 다음, could you work in the following month? 입니다. Work는 당연히 알 거고요, 여러분. In the following month라는 뜻은요. It would be any time after this month, but not including this month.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? 이번 달 말고 다음 달부터 해가지고 아무 때나 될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다음에 could you be my special guest? 저의 특별 손님이 돼주실 수 있겠습니까? 그럼요, I'd love to 라고 대답하면 되겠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요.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